전 세계인이 수련하는 무예이자 스포츠가 된 우리의 태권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국기 태권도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태권도가 국가 상징으로 지정되지 않았다는 사실은 과연 몇 명이나 알고 있을까요? 현재 대한민국 국가 상징에 대한 법률안이 국회 계류 중에 있으며 범국가적 서명운동과 범국민적 서명운동을 비롯해 입법 촉구 청원서 제출에 이르기까지 국기 태권도 국가상징 지정 추진위의 명예민간 사절단 WOKO 기자단은 국기 태권도가 대한민국 국가상징으로 지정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래 먹었던 요 일들이 어, 지금사 이렇게 또 이렇게 다시 물망에 오른 데 대해서는 참으로 안타까우면서도 시작이 절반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참으로 기쁩니다. 그래서 저는 용산구의 어, 지회장 어떤 그런 어, 안장 내지는 직위보다는 어, 그걸 떠나서 태권도인으로서 앞으로 예, 태권도의 발전에 어, 국지상, 아, 국가 상징인 문제에 대해서는 앞으로 널리 홍보하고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가상징 웹사이트로 접속을 하시면 국기 태권도 국가상징 지정 추진운동에 참여한 태권도 단체들과 태권도인들을 각 지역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롤모델로서 경상북도 태권도협회의 참가 현황을 보겠습니다. 또한 이 국가상징 웹사이트에서는 각 지역별 참가 현황과 국기 태권도 국가상징에 관련된 보도자료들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중입니다. 국기 태권도 국가상징 지정 추진 운동을 응원해주시고 협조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국기 태권도 국가상징 화이팅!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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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도 국가 상징.